여러분들은 얼굴에 귀티가 많으셨으면 좋으시겠어요? 아니면 별로 없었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얼굴에 귀티가 많이 나면 많이 날수록 좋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가 않아요. 얼굴에 귀티는 적당히 있어야 좋은 거거든요. 어떤 분들의 얼굴은 귀티가 없어도 너무 없어요. 그래서 왜 내 얼굴엔 귀티가 안 생길까 하는 것들을 알려드리고, 어떤 것들은 쉽게 귀티를 올려줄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은 또 좀 어렵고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런 것들을 다 알려드릴 건데 내 얼굴에 해당되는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첫 번째는 팔자주름이거든요. 일단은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대부분 사람들이 팔자주름이 좀 꺼져 있어요. 제가 팔자 필러를 안 움직이게 잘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팔자 필러를 정말 많이 하러 오시는데 오늘도 몇 분 오셨는데 조금 꺼진 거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간이라면 누구나 여기가 조금 꺼져 있고 여기는 좀 통통해요. 그러니까 조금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 굉장히 깊은 분들이 있어요. 제가 여기다 그려보면 주름이 깊어지면 확실히 좀 귀티가 덜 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언제 더 그렇다고 생각하냐면 시간이 지나서 실주름처럼 생기고 나면 귀티가 꽤 많이 사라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하나 어떤 분들이 있냐면 여기가 정말 쑥 들어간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되게 어려서부터도 귀티가 좀 떨어지거든요. 고등학생 때 어떤 뷰티 유튜버 하셨던 그런 분인데 다 예쁘신데 여기가 좀 들어가니까 귀티가 좀 사라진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잘 보시고 여기가 좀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 있으면 이거는 되게 쉽게 바꿀 수 있거든요. 딱딱한 팔자 필러를 여기에 셀 테크닉으로 이용해서 팔자 필러를 하면은 귀티가 꽤 많이 복구가 될 수 있어요. 다 예쁜데 여기 하나 쏙 들어가서 좀 얼굴이 빛나지 못하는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좀 쉽게 되는 거니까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두 번째로는 앞볼이에요. 앞볼. 앞볼은 병원마다 여기를 앞볼이라고 하기도 하고 하는데 저는 여기를 말해요. 이게 되게 이해하기 힘든 곳이거든요. 광대랑 입 사이에 이어지는 부분, 이 부분인데 요즘 얼굴이 마른 연예인들 정말 많잖아요. 특히 남자 연예인들은 원빈님, 박보검님 다 말랐지만 중요한 거는 광대랑 입 사이에 이 자리는 안 말랐어요. 이 자리가 조금 말락말락한 분들도 있거든요. 컨디션 따라서 현빈님도 여기가 살짝 들어갈 때가 있고 또 이민기님도 여기가 살짝 들어갈 때가 있어요. 너무 잘생겼지만 귀티 부분에서는 좀 떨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물론 그런 분들 귀티가 떨어져도 못생겼다? 아니죠. 못생기지 않았습니다. 엄청 잘생겼는데 그래도 귀티가 필요한 그런 역할들이 있잖아요. 맨날 터프한 역할만 하는 건 아니니까 실장님 역할, 현빈님이 실장님 역할 한 거 있었죠? 시크릿 맞아요.
시크릿 가든.
시크릿 가든. 여기가 좀 살아있는 게 훨씬 더 부잣집 아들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 광대뼈에서 입으로 다 들어가는 이 라인이 이렇게 꺼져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 꺼져 있으면 귀티가 훨씬 덜 나는 거고, 제가 지금 말하면서도 여러분이 이 자리가 어딘지 잘 모르시겠잖아요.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려서 보여드렸을 때만 알게 되는 것인데 이 자리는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까 팔자 쪽은 별로 안 꺼졌는데도 막 달려오는 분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자리는 내가 거기가 꺼졌어? 라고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나중에 채우고 나서 보면 어?
귀티가 나네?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죠. 제가 얼굴에 뭔가 채울 때 필러를 좋아하긴 하잖아요. 팔자나 눈밑같이 섬세한 곳은 다른 걸로는 예쁘게 되기가 힘들어요. 뭔가 잘못돼서 오시는 경우도 정말 많은데 이 자리는 필러가 제일 섬세하고 예쁘게 되는 건 맞지만 재밌는 거는 환자분들은 볼 부위에는 아주 예쁘게 되지 않고 대충만 올라와도 나 너무 볼 올라와서 좋아요 라고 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이 부분만큼은 취향에 따라서 뭘로 채우셔도 된다, 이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쉽게 교정할 수 있는 세 번째 부위는 바깥쪽 아웃라인이에요. 땅콩형 얼굴이라고 많이 얘기들 하잖아요. 땅콩이 원래는 가운데가 허리가 짤록하고 위아래가 볼록한 이런 느낌인데, 재밌게도 요즘에는 우리 한국에서는 중간에가 볼록한 이거를 땅콩형 라인이라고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눈과 얼굴을 그려보면 어때요? <laughs> 너무, 너무 해골인가? AI 그림에다가 그림을 그려보면 관자놀이는 꺼지고 광대는 크고 아래 옆광대 아래쪽이 꺼진 그런 얼굴형 그림을 그려볼게요. 어때요? 느낌이 오나요? 이런 얼굴형일 때 귀티가 꽤나 덜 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좀 쉽습니다. 관자놀이에도 필러를 채울 수가 있고요. 옆광대 아래쪽에도 필러를 또 채울 수가 있어요. 이 자리는 또 섬세해야 돼서 다른 걸로는 좀 어렵지 않은가 하는 생각인데, 지방은 괜찮아요. 위쪽 관자놀이의 지방은 괜찮고 아래쪽 이쪽은 사실 다른 재료로 쉽지도 않고, 재밌는 거는 필러로도 쉽지 않아요. 제가 최근에 재밌는 게시물을 봤는데 의사들끼리 모이는 사이트에 어떤 분이 자기 경력 십몇 년 넘었다고 했는데 자기도 되게 잘한다고 했는데 누가 좀 필러를 잘하는 것 같으니까 물어보더라고요. 아무리 해도 옆광대가 너무 어려운데 당신은 어떻게 하느냐, 이것만 알려주면 당신을 인정해 줄게요, 막 이렇게. <laughs> 인정 안 하면 어쩔 거야 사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자리가 어렵긴 해요, 옆광대가. 최근에 환자분이 저한테 필러를 관자를 맞으러 오셨나? 그랬는데 여기는 또 딴 데서 채우고 온 거예요. 그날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옛날에 할 때 제일 그렇게 되면 안 되는 식으로 됐어요. 필러도 한 군데서 안 하고 여러 군데서 하시는 거 보면 부위별로 골라 골라서 가셨을 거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최악의 결과가 됐어요. 꺼진 게 채워지지도 않았는데 다음에 보충으로도 안 되게 되는, 그러니까 이렇게 꺼진 게 이렇게 채워져야 되는데 이렇게 꺼진 게 이렇게 채워질 때 있잖아요. <laughs> 아시죠, 원장님?
층을 잘못하면.
층을 잘못하면은 판이 휘어가지고 이 안에 필러가 가득하기 때문에 더 넣지도 못해요. 가장 생각하기 싫은 그런 상태가 돼서 오셨는데 여긴 또 어려운 자리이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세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팔자 쪽, 광대랑 입 사이에 요 앞볼 쪽, 그 다음에 요 아웃라인, 땅콩형 얼굴, 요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그래도 비교적 쉽게 빈곤한 걸 탈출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귀티가 너무 있을 필요도 없어요. 귀티, 귀티, 귀티 합쳐지고 나면 다가가기 싫은 사람이 될 수도 있거든요. 어떤 부분은 좀 발랄해야 되기도 하고 또 어떤 부분은 귀엽기도 해야 되고 각자의 매력이 진짜 많고 자기가 아닌 사람이 돼가지고 사랑을 받아봤자 엄청 좋지도 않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꼭 우리가 귀티를 바랄 필요도 없지만 귀티랑 점점 멀어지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어요. 흔히 성형티가 많이 나는 그런 얼굴들 있잖아요. 인스타그램에서 볼 때는 괜찮아 보여도 실제로 보면 귀티랑은 진짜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예쁘지 않아요. 눈이든 코든 아니면 다른 시술이든 90%까지만 예뻐진다라고 생각하는 게 나중에 보면 훨씬 좋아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 입술도 얘기를 하고 싶은데 입술이 너무 크게 돼서 어색한 분들이 많아요, 요즘에. 그게 한 15년 전쯤에 꽤 있다가 중간에 없어졌거든요. 한 2, 3년 사이에 다시 늘고 있어요. 이게 원래 한 세대가 지나가면 또 좀 까먹잖아요. 여러분, 그런 것들은 절대 유행이 될 수 없어요. 특히 눈이 부리부리한 사람, 큰 사람, 눈이 돌출인 사람은 입술이 두터우면 안 돼요. 딴 데가 빈티가 나는 가운데 입술이 두텁다? 그건 진짜 안 돼요. 귀티를 다 깎아먹는 거예요. 딴 데가 고급스럽게 생겼는데 입술이 좀 두껍다? 그거는 조금 날 수도 있어요.
인터넷에 입술 후 사진만 이렇게 딱 올라오잖아요. 뿅 하면은 되게 이뻐 보이는데 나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러고 얼굴이랑 조화를 이뤄야 돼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것만 보면 예뻐요. 입술을 다물었잖아요. 다물면 작아 보여요. 근데 말을 하기 시작하면 아랫입술 두터운 게 진짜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주의하셔야 되고, 입술이 빨리 빠지는 사람도 간혹 있지만 오래 가는 사람도 정말 많아서 녹이긴 아까우니까 빠지기를 기다려야 되겠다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이거 좀 어색하다 싶으면 그냥 녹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좀 비교적 수월하게 빈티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또 어려운 것도 있죠. 광대를 깎아야 된다든지 들창코가 있는데 수술로 약간 낮춰야 된다든지 어렵게 빈티를 벗어나는 것도 있지만 또 쉽게 되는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연스러운 게 예쁜 거다. 여러분 예뻐지세요.